대부분 원장님 같아요.
맞아, 맞아.
원장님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예, 예.
100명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옆에서 아무리 바람을 낸다고 될 것도 아니고 제가 할 게 아니기 때문에.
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이게 마음이 항상 안 되는 방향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. 저도 좀 그러고요. 이게 항상 안, 아, 야, 자, 뭐 힘들 거야, 막 하면서 이런.
그래도 대단한 결심하신 거예요.
아, 그렇지.
저는.
제 평생에 제일 큰 마음인 거지, 시작은.
그러니까요. 그렇죠. 이제 이게 하고 나서 이제 1년 뒤가 됐을 때 아직까지는 그런 생각은 못 하실 거고 1년 정도 지나고 나서 그래도 아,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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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
요거는 몸소 체험을 좀 하셔야죠.
예.
그러고 나서. 네.
아직도 계속 불안해요. 아침에만 일어나면 불안해요. 아침에 출근 처음에는 진짜 될까 했는데 되네 하다가 <laughs> 나중에는 계속 이렇게 될까?
그 되네. <laughs> 그쵸, 그쵸, 그쵸.
이제 진짜 한 1, 2년 지나면 아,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? 이제 그 생각.
네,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딱 그 3개월 되는 시점이 최소의 바닥이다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 거기서부터 한동안은 올라갈 가능성밖에 없다.
네. 네네.
진짜 문제만 안 나면.
그렇죠.
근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막 또 이제 저는 원장님이랑 안 맞을 것 같으면 또 안 하거든요.
조심조심 해야죠.
기본적으로 그런 원장님들이랑 하면은 나중에 오히려 역효과만 나고 의미가 없더라고요.
아, 아,
충분히 괜찮으신 것 같아서 같이 하는데 역시나 괜찮으신 평가 좋으셔요, 되게.
음, 음, 네네네. 그 평가를 어디서 보는데요?
리뷰에 뜨잖아요, 원장님.
아, 리뷰에?
네, 친절하고, 네네.
뭐 블로그 리뷰? 아, 거기에 블로그 거기
네네네네네, 뜨잖아요.
네이버 플레이스.
앞에 리뷰?
네네네.
아, 네이버 플레이스.
네네, 뜨잖아요.
네네네네네.
아니, 그거를 전 임의 조작 안 하려고 최대한 하거든요.
음, 음,
왜 그러냐면 그게 진짜 객관적 평가이기 때문에. 예. 어떻게 나랑 다 맞아요.
맞아, 맞아.
하다가 보면 안 맞는 사람도 생기죠.
맞아.
그러니까 이제 평가가 전체적으로 안 좋냐, 그게 중요한 거지.
음,
10건 그런 거 너무 심려 안 해도 되고, 실적으로 중간중간 나오는 거는 그런 건 크게 문제되지는 않아요.
음, 음.
평가는 충분히 괜찮고 잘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거하고 이제 소소한 아까 얘기한 팁 그런 거 잘 적용하셔가지고, 잘 적용해서 하면은, 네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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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많이 도와주셔야죠.
놓치면은 좀 나중에 고생할 만한 것들, 그런 것들은 제가 와서 체크할 거니까.
곤란한 거. 그러니까. 맞아, 맞아. 나중에 뭐 닥쳐가지고 막 어떻게 돼야 되는지 모르고 하면 정말 또 정신없을 수도 있으니까.
네, 네네네. 네네.
예.